안녕하세요. 로로티비의 로로입니다. 오늘은 병아리가 태어나는 과정을 볼 건데요. 벌써 두 마리나 성공했는데 한 마리가 더 되고 있어요. 우연히 찍게 돼서 영상을 올립니다. 엄청나게 신기해요. 이제 태어나려고 하고 있어요. 점점 더 옆으로 금이 가요. 제 부리가 조금씩 보이기 시작해요. 화면이 많이 흔들릴 수도 있으니 양해 부탁드립니다. 이제 부리가 더욱더 보여요. 자꾸 위에를 쫓고 있어요. 점점 더 크게 부서지고 있어요. 집에서 냉장고에 십 일 있다가 한 유정란으로 한 건데 이게 성공했어요. 대박이에요. 점점 더 오른쪽으로 금이 가고 있어요. 화이팅! 금방은 여기 습기를 하차라고 물이 적신 휴지를 넣어줬어요. 흰색 각막이 보여요. 이거 찍느라고 사십오 분 동안 카메라를 들고 있었어요. 정말 힘들었어요. 옆에 금이 갔어요. 옆에 구멍이 하나 생겼어요. 우리 병아리는 우리의 인공 파악 없이 자기 혼자서 하나도 우리의 도움 받지 않고 파악했답니다. 아주 싱, 아주 튼튼한 것 같아요. 더 금이 가고 있어요. 이렇게 배속으로 해서 보니까 더욱더 신기해요.
더 금이 갔어요. 부리가 보여요. 숨을 쉬고 있어요. 역시 생명은 아주 신기한 것 같아요. 이제 점점 털이 보여요. 병아리 화이팅! 오, 이제 옆으로 금이 갔어요. 점점 더 부서지려고 하고 있어요. 저때 뚜껑이라도 탁 열어주고 싶었어요. 너무 답답했어요. 점점 더 흔들려요. 조각이 더 생기고 있어요. 어, 이제 뚜껑이 열릴 것 같아요. 점점 더 흔들려요. 저 이제 나올 것 같아요. 나왔습니다. 오! 나왔어요. 다리가 보여요. 나와요. 더욱더 나오고 있어요. 나오고 있어요. 우리 세 마리 중에서 가장 정확히 디데이 영 남은 날에 태어났습니다. 조금 상태가 안 좋은 것 같긴 해요. 아직까지 누워서 자고 있어요. 다른 애들은 깨어나자마자 바로 일어서가지고 활발하게 행동했는데 얘는 이렇게 누워서 있더라고요. 조금 이상함을 느꼈어요. 그래도 세 마리를 다 성공한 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이게 세 마리 다 성공하는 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. 눈을 떴어요. 지금은 정리해주고 있어요. 이제 완벽히 다 나왔어요. 추워서 따뜻한 바람이 나오는 곳에 있어요. 그럼 여러분들 안녕.